임진강와水清くとうとうと流る水鳥自由に群がり飛び交うよ。我が祖国南の地思いははるか임진가와水清くとうとうと流る。 자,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뭐 갑자기 노래가 나왔는데, 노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저작권이 되게 심하잖아요. 그래서 저작권 문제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올리고 올리기가 어렵죠. 근데 다들 어떻게 올리는지 몰라. <laughs> 자, 그, 그 아무, 아무렇든 자, 오늘은 제가 어, 사연인 노래를 가사를 하나 읽어보면서 한번 이제 여러분들이랑 일본어 공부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어떤 걸 해보고 싶어요. 근데 이 노래는 뭐냐면, 자, 이무진가와 임진강이에요. 일본에 이게 원래 북한 노래라고 하네요. 그래서 리무진가와 북한 쪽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제가 이 노래를 처음 아는데 사연도 사연도 있어요. 제가 갑자기 막 들어가네. <laughs> 오늘 짧게 합시다. 일단 설명 조금 드리고, 제가 일본에 유학할 때 저희 지도 선생님, 지도 교수님이 하나다 도시노이 선생님이셨는데, 제가 이제 연구 뭐죠? 세미나를 하는데 어느 날 재석, 그 저는 제가 이재석인데 이상 이렇게 안 불러요. 처음부터 저는 재석이라고 불러주세요 라고 했어요. 私は 재석って呼んでください. 아니면 친구들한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 모두가 이상 이상 안 그랬어요. 재석상 재석상 했어요. 나중에는 재석그 하는데 나중에 발음을 다 잘해서 재석 재석 했어요. 음, 일본 받침이 없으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음, 이렇게 불렸는데 제가 그렇게 불러주십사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어느 날 선생님이 세미나 할 때 일본 재미라고 하는데 재석 그 <laughs> 재석 잘 안 됐어. 그 임진강 노래 임진강 노歌知ってる라고 얘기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알아? <laughs> 그 시대에. 그게 이게 또 이 원래 자체가 옛날 육십팔 년인가 그때 그 노래예요. 오래된 노래지. 제가 칠십일 년생인데 칠십, 우리 친구들 다 칠십 년생이지만 제가 일 년 학교 빨리 일찍 들어갔어요. <laughs> 어찌됐건 다 들키네. <laughs> 자, 어찌됐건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근데 그래서 한번 들어봤어요, 선생님이랑. 어, 그래서 오, 노래 좋네요 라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 나중에 돌아가신 다음에 그 장례식장에 선생님 좋아하신 노래들 있잖아요. 그거를 다 틀었어. 이렇게 장례 내내. 음. 근데 그 우리 선생님도 포크송 시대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어릴 때는 포크송을 좋아했으니까 그 감각이 있죠. 그 느낌을 정서를 비슷하게 공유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이 임진강 노래를 이제 어, 알게 됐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이천이 년인가 삼 년, 삼 년인가 사 년 그때쯤에 저희 선생님이 한국 일월문학회 <laughs> 저의 주선으로 해서 이 초청 강연을 하셨어요. 서울에 와서 의대에서 어, 강연, 한국 일월문학회 강연을 하신 다음에 선생님 어디 가고 싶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임진강에 가고 싶다는 거예요. 임진강? 세상에 대체 일, 어떤 일본 사람이 임진강에 가고 싶어 할까요? 음? 근데 자, 이, 이 우리 하나 선생님 머릿속에는 젊었을 때 그 이 노래 이문진가와 하고 뭐 학생운동이, 일본도 학생운동이 있었으니까 그런 기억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임진각 가가지고 그 다음에 뭐 임진각에서 그 버스 투어가 있어요. 이렇게 비무장지대도 가고 뭐 전망대도 가고 하는 버스 투어를 타고 이제 돈 적이 있는데, 음, 그래서 뭐 사진 찍고 했죠. 임진각 돌아오지 못한 철교라든가 가서 막, 뭐 리본 걸려 있는 거 보고 막 했는데, 음, 선생님 되게 좋아하셨어요. 자기 어, 이 노래를 너무 좋아하는데 자기 임진강 가봤다고, 이게 황토 돛배도 있어가지고 <laughs> 그 타고 왔다 갔다 했던 기억이 나요. 음, 하여튼 그 노래인데 이 노래가 어, 사연은 그렇고 저작권 문제가 있어요. 이게 원래 북한 노래인데 이 <laughs> 노래를 만든 사람이 그 일본 국, 북, 아, 일본이야. 북한의 국가가 있대요. 저 북한 국가 뭔지 몰라요. 사실은 생각해 보니까 북한의 국가가 있을 거야. <laughs> 근데 그 어떤 뭐요? 작사가 작곡가가 이 북한을 넘, 한국에 남아에서 넘어갔나 봐요. 그 사람이 만든 노래라고 해요. 음, 그거를 이게 천구백육십팔 년에 일본에 있는 자 포크 크루세다즈라는 그 포크 그룹이 있어요. 유명하지 않은 노래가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그룹이 이름 몰라서 괜찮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일본어로 번안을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음, 그 안에 재교부들이 많으니까 일본의 사회에 음, 예능계 또 그런 얘기 막 들려오잖아요, 옛날에는요. 그래서 그래서 왜 북한 노래를 이 일본 그 포크송 그룹이 불렀어요. 음, 근데 저작권도 사실은 이 노래는 일본 입장에서는 북한의 저작권을 인정을 안 한대요. 뭔가 모르겠지만 일본은 북한도 베른 조약, 저작권에 관한 조약이 있잖아요. 베른 조약 가입했기 때문에 인정될 것 같은데 뭔가 인정이 안 된대. 일본 내에서는 북한 노래가 저작권이. 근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북한 노래가 저작권이 인정이 돼서 뭔가를 준다, 줬다는 그런 얘기를 내가 얼핏 요새 좀 찾아봤더니 있어. 어, 그래서 어, 저작권이 있나? <laughs> 근데 이건 일본 노래예요. 일본에 조금 이렇게 다, 노래도 조금 달라졌어. 거의 비슷하긴 한데 가사 좀 바뀌기도 하고 그렇게 됐어요. 음. 그 노래를 오늘 이제 다음에 <laughs> 문학 강의 중간중간에, 근데 노래 같은 경우는 어, 저작권 문제 때문에 이렇게 노래 틀 수도 없잖아요. 근데 다 틀어. 근데 왜 <laughs> 그 사람들은 저작권을 다 해결했나 보지? <laughs> 그런 의문이 들긴 하는데 나중에 뭐 저작권 달려면 제가 두죠. 좀 주면 돼요. 음, 그래서 <laughs> 오늘 용감하게 하는데, 자, 음, 저작권료가 필요하다고 하면 저작권을 지불할 용의가 충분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노래의 가사를 한번, 아, 저도 되게 되게 좋아하는 노래예요. 그리고 이 유튜브 보면 다 노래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죠? 많은 사람들이 정말 불렀어요. 일본 사람들도 많이 부르고, 뭐 구와타 케이스케라는 그 뭐죠? 어, 여러분 잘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 중에 하나인데 일본 구와타 케이스케도 부르고, 어, 그 다음에 뭐 다른 작가들, 이 가수들도 많이 불렀어요. 그리고 한국에도 김연자 씨도 부르고 또 뭐 여러분들 부르는데 너무너무 잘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뭐죠? 이렇게 남쪽으로 뭐죠? 뭐 한 거야? 어, 북한 탈출한 탈북민들 중에서 유명하신 분들이 있나 봐요. 그쪽에서 무슨 예술학교 뭐 선생님 하셨던 분들도 그분들이 부른 것들 많이 있어요. 정말 정말 멋있게 잘 부르시더라고요. 처음에 제가 부르면서 이제 <laughs> 오그라들죠. 자, 아, 괜히 했다 싶은 <laughs> 그런 느낌 드는데, 자, 어찌됐건 오늘 잠깐 이거 가사만 살펴보고서 이제 어, 오늘도 뭔가 해야 되니까 열심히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에 그래서 사람들이 조용히 어, 공사가 좀 멈췄어요. 자, 그래서 경기가 안 좋은지 인테리어 갖다 떠내고 망하고 또 생기고 망하고 또 생기고 정말 이렇게 어, 그건 바쁜데 경기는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입장, 이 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어쨌든 쓸데없는 얘기고. 자, 한번 볼까요? 자, 임진가와. 자, 임진강이에요. 강은 원래 카와인데 강이죠. 보통 내천도 강이라고 하는데 이거 뭐 이거 큰 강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하 하천이 되는 건데, 자, 임진강. 임진 우리는 임진강 하면 이렇게 강자를 쓰죠. 그래서 임, 이무진코라고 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여기 원래 고유명사는 이무진가와라고 해요. 그러니까 원래 카와인데 합성명사가 됐기 때문에 카가 가로 바뀐 거예요. 연탁, 렌다크라는 형사 한번 찾아보세요. 모르시면. 자, 임진가와 그 다음에 미즈키오크. 빨리 갑시다. 임진강, 물이 키오, 키오 이형사죠. 맑다. 맑을 청자니까 아주 맑고, 그 다음에 더, 더, 더 낭하루 더 있어요. 요것도 좀 낯선 말이야, 사실은. 자, 토토라면 뭐죠? 도도이란 말씀은 도자가 되게 어려운 한자예요. <laughs> 일단 이제 본지 보지도 못하는 한자인데 도도하게 아주 뭔가 넓고 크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laughs> 그런 느낌이 도도하단 말인 거예요. 오, 도도하단 말이 얼마나 어려운 말인지 아세요? 자, 임진강 물이 맑고 도도하게 낭하루. 보통 낭하루라는 동사는 낭하레루예요. 현대에서는 낭하레루인데 흐르다는 동사죠. 빠지는 글자는 레루가 빠지는 거죠. 자, 낭하레루인데 옛날에는 좀 뭐죠? 고문, 고문 그런 느낌이 나가루가 있어요. 그리고 낭하루라는 말도 썼어요. 자, 근데 현대는 낭하레로 됐지만 요거는 또 그리고 노래를 하다 보면 낭하레를 하면 이 음수가 안 맞아. 그래서 세 글자 낭하루를 선택한 것 같아요. 보시다 그럼 임진강 맑은 물이 거꾸로 해석이 되겠네. 맑은 물이 도도하게 흐른다가 되어 있는 거예요. 원, 원래 노래, 북한 노래하고는 달라요. 이거는요. 가사가 조금. 자, 그 다음에 미즈도리. 미즈도리 지윤이 물새가 물하고 수조니까 물새예요. 水鳥自由に 자유롭게 群がり 원래 群が라는 동사가 있는 거죠. 자, 떼지어 모이다, 모이다 뜻이 되는 거예요. 아니 뭉치다 뜻이 되는 건데 모여서 이렇게 때로 모여 飛び交う 됐어요. 飛び交う交う라는 동사는 교차인데 서로 서로 교차하다 뭐뭐하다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飛び交う는 마구 나르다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새가 자유롭게 떼를 지어. 그러니까 飛び交う 뭐죠? 어, 어, 와, 어떻게 해야 돼? 날아다닌다. 그냥 간단하게 해석합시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아직 이렇게 뭐죠? 이렇게 交う 겹치면서 서로 교차하면서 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도기, 飛び交う란 말은. 자, 근데 이게 원곡에는 여기는 뭘까 해야 되나? 북한 노래 제가 이거 하기 위해서 어제 좀 찾아봤어. 노래도 정말 잘하더라, 진짜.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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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딴 것도 딴 변한 거는 설명 안 드리고 하나만 제가 눈에 띄었어요. 무새란 말을 쓰더라고요. 무새가 자유롭게 날아다닌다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못 가도 새들은 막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죠. 이 노래가 가장 중요한 건데 그 삼팔선이 있지만 자유롭게 날아다니더라 새들은. 근데 무새란 말은 사전을 찾아보면 무시란 뜻이 아주 수가 많다는 뜻인 거예요. 원래는. 어? 그런 뜻이래요. 무새란 말. 그러니까 많은 새가 뜻이는 거야. 저는 땅, 땅 그런 건데 좀 다르죠, 그거는. 근데 이거를 이 일본 친구들이 작사가가 水鳥가 번역을 했어요. 어, 무새를 물새라고 이렇게 착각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갑자기 딱 들었어. 저, 제 보기에는. 그래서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일부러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이게 무새를 물새로 들어서 뭐 재일교포들이 하는 거니까 가사를 바꿀 때 조총련 얘기도, 아, 조총련이 아니겠다. 그때 이 노래가 나왔을 때 이게 뭐죠? 발매 금지가 됐거든요. 소니에서. 근데 이십만 장인가를 찍었다는데 그게 조총련계 쪽에서 이 항의를 쳐들어왔대요. 항의를 해서 발매가 중지됐어요. 나중에요. 어, 그래서 어, 뭐 나중에 뭐 방송 되긴 했는데, 음, 일단 그거는 발매 금지가 됐었대요. 무엇이든. 그러니까 조총련에서 이걸 보낸 것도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민단 쪽에서 이거를 물, 무새를 물새라고 이렇게 오역을 했을 수 있다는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만 지적해두고 어찌됐건 물새들이 자유롭게 무리지어 날아다닌다. 왔다 갔다 한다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그, 그 경계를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잘 날아다닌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我が祖国예요. 我が祖国.南の地思いは遥か 돼 있어요. 我が 나의한 뜻이죠. 우리한 뜻이 되는 거예요. 자, 我が祖国 조국인데, 자, 뭐 이런 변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쓰지만 원래 한국 같은 이렇게 쓰죠. 변자에 이렇게 조자를 쓰는데 일본은 다 이 일본식 신자체를 쓰는 거죠. 국자도 마찬가지야. 아, 저도 이 정자체를 정말 오래간만에 써보네요. 그렇죠? 국자인데. 어, 그거를 일본에는 신자체 전부 다 바꿨기 때문에 이 무식한 한, 이 옛날 번자체 안 쓰는 건 홍콩, 대만, 한국. 근데 한국은 이제 거의 한자를 안 쓰기 때문에. 음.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게 얼마나 무식한 글자예요, 이게. 어, 아, 음, 저는 한자를 좋아하기도 하지만은 어느 정도 의미도 있고 사전도 내고 했지만은 아, 이렇게 되게 평가를 하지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 그거 네 마음이죠. <laughs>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조국 南の地, 南 남쪽이죠. 그 다음에 地는 치라고 시키면 南の地, 자, 남쪽 땅이에요. 思い, 思い는 뭐예요? 생각하다는 뜻인 거니까 思う에서 온 거예요. 보통 思う는 생각과 사자를 쓰는데 여기 생각 상자, 사상이 되는 거죠. 음, 조금 더 상자가 음, 어감이 좀 클 수도 있겠네. 자, 思い와 생각은 遥かだ 나형사죠. 아득하다, 아주 멀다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조국 남쪽 땅, 마음은 아주 아득히. 음, 여러분의 뜻은 새겨보세요. 음, 그 다음에 임진강와 미즈키오코 더, 더, 더 나가를 아까 첫 번째 행에 나왔던 거 똑같이 반복이 됐고, 北の大地から南の空へ 북쪽 대지, 음, 大地, 大地죠. 대지 땅. 南の空へ 남쪽 하늘로, 그러니까 북쪽 대지로부터 남쪽 하늘로, 북쪽 땅에서 남쪽 하늘로 이게 새들이 날아간다는 뜻인 거겠죠. 飛びゆく鳥よ. 자, 飛びゆく 뭐 行く라고 읽어도 괜찮아요. 보통은 좀 형식 뭐죠? 딱딱한 문장에서 ゆく라고 쓰는 읽는 경우가 되게 많죠. ゆく行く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자, 飛びゆく 날아가는 거죠. 鳥よ 새요. 自由の使者 사자 使者라고 하죠. 자, 날아가는 새여, 자유의 사자여가 되는 거예요. 음, 자유를 전해주러 갔다 갔다 한다는 뜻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북쪽 땅에서 남쪽 하늘로 날아가는 새여, 자유의 사자여가 되어 있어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거꾸로 생각해도 될 텐데. 誰が祖国 누가 誰が祖国 조국을 二つに 두 개로 分ける 나눌 부자니까 나누다 쪼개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てしまう 몸에 버리다 해서 た의 완료형을 했으니까 쪼개 버렸다까지는 の가 붙여가지고 일상적인 의문 표현이죠. 누가 쪼개 버린 거야? 누가 나눠버린 거야? 그러니까 누가 조국을 두 개로 나눠버린 거야? 분분히 따주고 그러면 <laughs> 일본 책임인데. 음, 그렇죠? 참. 誰が祖国を分けてしまったの. 누가 조국을 나눠버린 거야? 어? 그 똑같은 동어 반복이 꽤 있네. 자, 그 다음에 임진강와 空遠く. 이게 虹예요. 虹よかかっておくれ 돼 있어요. 자, 임진강 空遠く 하늘 멀리 저 먼 하늘의 느낌 될까요? 空遠く虹. 虹는 이게 뭐죠? 무지개 홍자예요. 이게 원래 원래 오른쪽에 방이 공자잖아요. 공에서 이렇게 우리만 공에서 이렇게 홍으로 된 느낌인 거야. 음차란 거죠. 그래서 형성 문자죠. 그래서 소리예요, 이게. 그러니까 한국, 한국말로는 왜 공이 홍으로 <laughs> 바뀌는데 이건 중국 애들이 바뀐 거니까 중국어가. 그래서 소리를 가져오고 왼쪽 벌레 충자로 이렇게 무지개가 벌레였었나? 하여튼 자, 무지개 홍자면 虹라고 해요. 무지개예요. かかる 무지개 虹がかかる 동사죠. 무지개 걸리단, 무지개 뜨단 말이 되는데 て 그 다음에 てくれ 보통 오 빼고 뭐뭐 てくれくれる가 되는 거죠. 주다란 말인 거예요. 뭐뭐 해줘가 되는, 부탁할 때. 그러니까 무지개요 걸려줘, 무지개야 떠줘가 되는 거예요. 임진강 하늘 저 멀리 무지개야 떠주라, 떠주거라 그 뜻이 되는 건데, 川よ 강이요. 임진강 강이, 우리는 강이라고 하는 강이라고 보내겠죠. 思いを伝えておくれ.思い 아까 생각, 내 마음 느낌 되겠죠. 응? 伝えておくれ伝える 어디 안 나왔나? 음, 伝える 뭐죠? 전할 전자니까 전하다, 전해 ておくれ 뭐뭐 해줘, 내 마음도 전해줘가 되겠죠. 되겠죠. 음, 자, ふるさと,ふるさと 고향이죠. 음, 자, ふるさと故郷 고향을 음으로 故郷 이렇게 읽어도 괜찮은데 ふるさと 순수 일본어가 된 거죠. 우리도 한글이 있고 한자어가 있는 것처럼 고향을 잊지 마되 뭐 언제까지나 忘れはしない 이런 표현도 忘れないよ 느낌인데 はしない 뭐뭐는 하지 않는다 표현, 일본 표현이 있는 거죠. 자, 食べはしない 먹진 않아, 안 먹어 표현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泣きはしない 울지 않아 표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되게 뭐 일본적인 느낌이죠. 忘れはしない 나름대로 뭔가 시적 감상도 있고 되게 좋은 표현 같아요. 자, 잊지는 않을 거야. 임진강, 임진강 水清 물 맑게 とうとうと流る 아주 도도하게 흐른다라는 노래가 일본의 자 포크 크루세다즈의 임진강입니다. 자, 이거를 <laughs> 자, 여러분하고 한번 간단하게, 내용도 어렵지 않죠? 몇 개 빼놓고는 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노래를 해봤죠. 지금 몇 분 정도 지났을라나? 자, 얼마 안 지난 것 같아. 자, 그러면 여러분, 한 번 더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요새 가라오케도 있으니까. 임진강와 水清くとうとうと流る水鳥自由に群がり飛び交うよ。我が祖国南の地思いはあるか。임진강와水清くとうとうと流る北の大地から南の空へ飛びゆく鳥よ自由の使者よ。誰が祖国を二つに分けてしまったの。誰が祖国を分けてしまったの。
이 절도 불러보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되나? 제 점심시간에 이렇게 부르면 되나요? 안 나와 목소리가. 자, 술 한잔하고 해야 되는 건데. <laughs> 자, 죄송합니다. 술 한잔 아닙니다. 임진강와空遠く虹をかかっておくれ。川や思いを伝えておくれ。ふるさといつまでも忘れはしない。임진강와水清くとうとうと流る。 자, 패드로 이렇게 <laughs> 부르면 재밌네요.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皆さんがまあ多分気づいていないと思いますけども、私は今よりはひゃくばいくらい歌がうまいです。 <laughs> 정말이에요. 제가 지금보다 백 배 정도 노래 잘 부릅니다. 맨정신에 노래 불러지나? <laughs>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의식이 되잖아요. 잘 안 불러져. 나중에 제가 지금보다 백 배 정도 노래 잘 부른다는 거. 자, 우리 친구들이랑 동료들 다 아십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하여튼 임진강 노래 오늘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자, 어, 노래를 통해서도 일본의 제이팝, 제이팝 있잖아요. 노래를 좋은 노래 참 많아요. 옛날에. 사실 요새보다는 아주 옛날 노래 좋은 게 많은데, 어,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본어 공부하는 데서 쓰시면, 음, 그러니까 저같이 이렇게, 이렇게 대놓고 뭘 할 수는 없지만 저작권 문제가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조금 마음대로 하면 되나 세상에. 어, 만든 사람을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을 텐데, 어, 그거를 여러분들 공부할 때 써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지금 다 찾을 수가 있으니까, 어, 어떻게 찾는가 하고 자기 그것도, <laughs> 그것도 능력인데 좀 해보시면 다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J-pop を通した日本語勉強もとてもいいです. 제이팝을 통해 일본어 공부도 아주 이 뭔가 효과가 있어요. 음. 듣고 다니면 너무 즐겁죠. 이때 한번 공부하는 게 즐거운 게 좋죠. 즐거움일 수 있으면 더 좋은 거니까. 아무튼 とにかく今日は短いながらここまでです. 짧, 짧긴 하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皆さん, 근데 주말이죠. 내일부터 주말이죠. 아, 楽しいご週末をお過ごしください. 자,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それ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あ、それから 구독! <laughs> 한국은 구독이죠. 일본은 구독이란 말이 購読란 말이 있겠지만 일본은 어떤 말을 쓰냐면 이런 말씀입니다. チャンネル登録 등록이에요. 채널 등록, チャンネル登録.皆さんチャンネル登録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꼭 눌러주세요. 채널 등록, 그러니까 등, 구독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조금 몇 명 <laughs> 늘었는데 고맙습니다. 구독해 주셔가지고. 자, 皆さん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입니다. ここまでです.